냐. 뭐라, 뭐라고? 잠깐만. 브라질에서 왔습니다. Hi hi hello thank you. I love Brazil. Thank you. 브라질 어디 있는 줄 아냐고? 브라질이 어디에 있지? 여기 유럽이요. 여기 여기 유럽. 이렇게. 여기 인도. 유 그러면은 그거 그거 어디야?
멕시코 찾아주세요.
멕시코요? 아, 음, 잠깐만 멕시코 잠깐만 멕시코면은 타코가 맛있는데? 멕 멕시코 맛있으니까 이쪽에 두자. 이쪽.
지금 이 지도 하나로 전 세계 사람들 다 긁히.
한국이랑 가깝게 있어야지 자주 왔다 갔다 하지. <clears throat> <laughs> 아니 여기 아니야? 멕시코?
여기는
반갑꼬리.
몽골.
혹시 그 칸나야 전화 찬스 이런 거 있으면 한 번 좀 써보고 그래라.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아니야?
나 이런 거 처음 봐.
<laughs> 아니 징기스칸 있잖아.
이거 돼지고기 구이 그림인가요?
징기스칸. 여기 이 유럽 국가에 있어요. 이탈리아. 여기 이탈리아.
크크크크크 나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.
스위스랑 핀란드, 캐나다 옆에 있어요.
방금은 조금 위험해.
이탈리아. 그리스는 어디냐고? 그리스는 당연히 여기죠.
오늘 니들이 기습 충성심 테스트인가요?
유럽이죠. 여기 지중해 쪽 여기 여기. 그리스. 이거 누 이걸 누가 모르냐?
역시 신은 공평해. 괜히 우리 칸나가 예쁜데 노래까지 잘하는 게 아니야.
이거는. 이거는 누가 몰라.
정 사장님 예 다음 컨텐츠 지옥에서 시켜주십시오.
이건 진짜 아무리 빠가사리라도 이거는 안다.
지금 어때 답이 안 보이.
터키는 터키는 한국과 친구니까 당연히 여기 있죠. 러시아가 이렇게.
난 또 북한이 우리나라 오른쪽에 있는 줄.
칸나 개똑똑해.
터키는 여기 있죠. 여기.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. 왔다 갔다.
메시의 나라, 호날두의 나라도 넣어주세요.
토모다치다로.
감사합니다.
터키.